여러분은 눈으로 보여지는 시각과 귀로 들려오는 청각 중에서 무엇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창호를 통해 실내가 노출되는 것은 커튼이나 스마트 글라스 방식으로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지만 층간이나 외부로부터 유입되는 소음과 진동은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눈에 드러나지 않는 소음과 진동까지 완벽하게 차단할 수 있는 그런 집을 우리는 프라이빗 하우스라고 말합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고급주택에 거주하는 사용자에게 그 어떤 소음과 진동에도 방해받지 않는 가장 안정적인 주거 라이프를 제공하겠다는 목표로 소음과 진동을 차단하는 특허 기술과 오페라 극장에 적용되는 어쿠스틱 스페이스 시스템을 국내 공동주택에서는 처음으로 반영하였습니다. 정부는 2024년부터 개정된 주택법을 시행하여 층간소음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규제를 대폭 강화했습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건축되는 모든 아파트는 준공 전에 바닥 충격음 성능 검사를 반드시 통과해야 하며 기준치 49dB를 초과할 경우 준공 승인이 불허됩니다. 이러한 추세에 맞춰 건설업계는 층간소음과 관련된 첨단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바닥이 아닌 천정에 고성능 방음 소재를 설치하여 중량과 충격음을 차단하는 현대 엔지니어링, 크랙 저감 특수 모르타르 기술로 1차 충격을 완화하고 고성능 복합형 완충제로 2차 소음을 감소시키며 마지막 3단계에서 진동 감쇄형 특수 모르타르 공법으로 잔여 진동까지 잡아주는 DLENC, 그 밖에 삼성, 현대, GS 같은 대형 건설사 역시 특수 모르타르 기술 개발로 층간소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비슷한 방식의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1979년 설립하여 지난 30년간 고급주택을 전문 시공한 상지건설에서 개발과 시공을 함께 진행합니다. 고급주택은 일반 주택과 다르게 70평 이상의 넓은 면적에 거실과 주방 그리고 다이닝으로 이어지는 개방형 LDK 구조를 선호하며 공간마다 면적이 넓어지는 만큼 충격과 진동을 흡수하는 능력이 일반 주택에 비해 현저하게 낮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40평대 일반 아파트에 적용되는 차음 기술로는 기능적 한계가 발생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고급주택의 특성을 반영하여 상지건설에서는 특수 모르타르와 완충제뿐만 아니라 층간소음에 효과적인 라멘식 구조에 가로지르는 형태의 층간 상쇄형 매립보를 시공하여 장스판의 강성을 보강하였기 때문에 슬라브의 충격이나 하중이 가해질 때 발생하는 bending moment를 최소화시켜 중량 충격음을 효과적으로 상쇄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로 13.25m, 세로 9.1m의 거실과 주방, 가로 10.75m, 세로 5.8m의 마스터 존 같이 바닥 면적이 넓은 곳에는 상지건설 특허 기술이 모두 적용되었으며 이로 인해 소음과 진동을 차단하면서 높은 층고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사용자의 실내 공간 역시 방음과 공조, 그리고 조도와 음향까지 스마트 제어하는 어쿠스틱 스페이스 시스템을 적용하여 외부와 실내 모든 공간에서 소음과 진동을 차단하였습니다. 건축과 전기음향 전문가가 협업하여 오페라 극장 같은 실내 음향을 디자인 설계합니다. 음 에너지를 열 에너지로 전환하여 잔향 시간을 조정하고 흡음, 확산, 저음 관리 기술을 유기적으로 결합해 공간 내 음향 왜곡을 최소화하면서 정밀하고 균형 잡힌 음향 환경을 완성합니다. 냉방, 난방, 환기 기능을 통합 관리하여 온도와 습도, 그리고 공기순환을 정밀하게 제어하는 공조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이산화탄소, 휘발성 유기화합물, 라돈, 초미세먼지 같은 오염 원인이 발견되는 즉시 사용자에게 알려주며 공급, 환기, 외기, 배기가 적용된 공기순환 시스템에서 자동으로 개선합니다. 그 밖에 외부 자연광에 맞춰 실내 조도가 자동으로 설정되며 이 모든 기능은 스마트 제어 시스템으로 제어하거나 자동화시킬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번 프로젝트는 외부로부터 소음과 진동을 차단시킨 안정화된 실내 공간에서 사용자의 바이오리듬에 중요한 온도, 습도, 조도를 제어함과 동시에 최적의 음향 시스템이 적용되는 기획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지면적 612.77평, 지하 5층, 지상 19층으로 건축되며 2009년에 준공된 청담동 상지카일룸 3차와 비슷한 건축 규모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체 29세대로 건축되며 2층부터 14층은 공동주택 24세대 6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기본 타입은 실사용 면적 79평이 제공되는 A타입과 82평이 제공되는 B타입, 이렇게 20세대가 제공됩니다. 1층부터 14층은 36평에서 68평의 테라스를 사용하는 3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었으며 테라스 68평, 실사용 면적 163평이 제공되는 13층과 발코니 6평, 실사용 면적 101평이 제공되는 14층으로 준비되었으며 한 개 층을 단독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15층부터 19층은 공부상 오피스텔 타입으로 5세대가 구성되었습니다. 전용면적 83평, 발코니 10평, 실사용 면적 100평으로 가장 넓은 실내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식 분양가는 대략 100억에서 230억대로 층수와 타입에 따라 측정되었습니다. 최근에 커뮤니티와 컨시어지 서비스가 고급주택을 평가하는 중요한 기준이 되는 만큼 프로젝트의 시작인 기획과 설계 단계부터 현실성 있는 컨셉과 스타일을 적용하였습니다. 이태리 토스카나 심장부에 위치하고 도시의 영혼이라고 불리는 캄포광장, 로마의 배꼽이라고 불리고 1871년에 만들어진 베네치아 광장, 이렇듯 광장은 유럽 건축을 상징하는 전통성을 가지고 있으며 만남과 소통, 그로 인해 공유된 경험과 유대감이라는 구조학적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스페인 사라센 문화를 대표하고 라이온의 중정이라고 불리는 알함브라 궁전은 유네스코에 등재되었을 만큼 중정으로 지어진 이슬람 건축의 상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중정은 무샤라비아, 아랍말로 음료를 의미하는 샤랍에서 유래되었으며 안뜰에는 중앙분수대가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태양의 자연광, 건물의 통풍과 환기 같은 장점도 있지만 풍경을 빌려온다는 뜻을 지니고 있는 우리나라 한옥의 차경처럼 중정을 바라보는 시각적인 아름다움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럽의 광장과 아랍의 중정이 품고 있는 의미를 건축 디자인에 반영해서 지상 1층 326평 면적 안에 라운지, 가든 정원, 테라스, 산책공원, 분수대가 기획되었으며 입주민은 이 공간에서 편안한 여가와 친목 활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밖에 피트니스, 필라테스룸, 스크린 골프장, 골프 연습장, 골프백 보관실, 개별 스토리지가 120평 규모로 구성되었습니다. 시그니엘 레지던스가 분양할 당시 평당 15,000원 관리비를 예상했지만 현재는 25,000원이 넘어갔으며 현재 분양 중인 대부분의 고급주택 커뮤니티와 컨시어지 서비스가 업그레이드된 만큼 최소 3만원이 호가하는 평당 관리비가 측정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기본 관리비만 400만원이 넘어가는 사용자 부담을 줄이고 현실적으로 운영 가능한 범위에서 커뮤니티를 구성하였으며 그 결과 평당 8,500원, 동급 주택들과 비교하면 3배 이상이나 낮은 관리비가 측정되어 사용자의 불필요한 지출을 방지하였습니다. 13층을 단독으로 사용하는 시티타입 평면도를 살펴보면 가로 41m, 세로 15m로 전장이 매우 긴 직사각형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41.05m의 전장과 6m의 전폭을 가지고 있는 68.7평의 대형 테라스가 전면부에 배치되었기 때문에 리빙 존과 마스터 룸 그리고 서브 룸과 중앙복도 모든 공간에서 입출입이 가능하며 조경이나 가벽으로 분리하면 5곳의 공간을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리빙 존은 LDK 구조로 디자인하여 주방, 다이닝, 거실 그리고 테라스까지 한 동선으로 연결되었으며 서브 주방의 출입구를 별도로 설치하여 가사 도우미 같은 외부인에게 노출되는 범위를 축소하였습니다. 중앙복도 전장이 19.95m로 매우 길기 때문에 그림을 전시하는 갤러리 공간으로 이상적이며 마스터 공간에는 6.4평의 테라스가 별도로 제공됩니다. 전체적으로 룸 4개, 욕실 4개, 드레스룸 2개로 구성되었습니다. 상지카일룸 에스칼라는 자회사인 상지건설이 보유하고 있던 논현동 98번지 98-1번지와 두산 미래산업이 보유한 98-5번지, 98-6번지 이렇게 총 4개 필지를 공동으로 시행하는 프로젝트입니다. 2025년 5월 착공 예정이며 2028년 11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사전 분양 중이며 19층 펜트하우스를 포함한 전체 30% 정도 청약이 완료되었습니다. 분양계약 일정은 계약금 10%, 중도금 30%, 장금 60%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시공사인 상지건설에서 자체 시행하는 사업으로 토지 매입과 사업자금을 충분히 확보한 상태에서 개발되기 때문에 완공까지 매우 안정적인 프로젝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적용되는 중도금 60%가 아닌 30%를 적용하였으며 중도금 2차까지 상지건설에서 무이자 대출을 지원합니다. 따라서 계약자는 완공 때까지 계약금 10%와 중도금 일부만 납부하면 되기 때문에 자금 부담 없이 계약할 수 있는 혜택이 제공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분양 중인 unvillage 라스코맨션 마포 더 블란치 한강 역시 상지건설에서 시공을 맡을 만큼 최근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 상지건설 프로젝트입니다. 소음과 진동을 차단한 시공 공법과 어쿠스틱 스페이스 시스템, 마지막으로 유럽 광장과 아랍 중정을 접목한 건축 디자인으로 지어지며 저렴한 관리비 그리고 편리한 자금 지원 같은 현실적인 장점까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갤러리 홍보관은 논현동에 준비되었으며 분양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내용은 댓글이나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